자, 2017년 3월 교육청 나형 21번. 총정리의 81번 문제. 자연수 m에 대해서 집합 AM을 정의를 하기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대. 뭐냐면 2의 A 제곱은 B분의 M을 만족시키는 이 자연수 AB를 순서쌍으로 이렇게 딱 놔둔 거야. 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4라는 거는, 자, 항상 이런 문제 풀 때 여기 이 A4잖아. 4. 4가 어디 M 자리에 들어간 거지. 그럼 여기 있는 이제 M 자리에다가 뭐 4라고 써주고, 맞지? 여기 있는 자연수 AB 순서쌍을 찾는 거라고. 맞지? 자, 기역 한번 봅시다. 오른쪽으로 와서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자, A4라는 거는 다시 쓰면 2의 A승은 B분의 얼마? 4가 되는 상태지, 맞지? 그럼 양변에 B를 곱하면 4는 2의 A승 곱하기 B의 형태가 되니까 요거를 이게 이거인 자연수의 순서쌍 AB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4라는 거를 2의 거듭제곱 곱하기 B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거야. 그러면 첫 번째 2의 1승 곱하기 2 되지. 그럼 이 상황은 A하고 B가 있을 때 A에 1 들어가고 B에 2 들어간 거 맞지? 자, 또 어떻게 표현을 할까? 2의 제곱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되잖아. 그럼 A에 2가 들어가고 B에 1이 들어간 거네. 그래서 순서쌍으로 보면 1,2와 2,1 들어가는 거니까 기역 맞는 말이네. 자, 다음 니은. 자연수 K에 대해서 M이 2의 K승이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렇게 되면 AM의 뭐는 개수는 K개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 자, M이 2의 K승이니까 A의 2의 K승 요거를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되지. 자, M 자리에 들어갔어. 그럼 2의 A승은 B분의 2의 K승이 돼야 된다는 소리고, 마찬가지 양변에 B를 곱하면 2의 K승은 2의 A승 곱하기 B가 되겠지. 그러면 얘 2의 A승 당연히 나눠주면 2의 K-A승이 B가 되는 자연수 AB 순서쌍인 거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요게 어차피 2의 거듭제곱이고 K 자체가 자연수잖아, 맞지? K 자체가 자연수가 있잖아. 자, A부터 자연수를 넣어가는 거야. 그래서 AB 순서쌍으로 한번 보면 얘는 자, 이렇게 좀 옆으로 써볼까? 여기 A, B가 있어.
자, A에 1 들어가면 B가 뭐 되면 돼? 2의 K-1승 당연히 되면 되고, A가 2 들어가면 2의 K-2승 되면 되고, A가 3 들어가면 2의 K-3승 되면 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겠지, 맞지? 그래서 어디까지? A에 K가 들어가면, A가 K에 들어가면 B 같은 경우는 2의 K-K라서 2의 0승, 즉 얘는 1이 되는 상황이니까 자연수 끝난 거지. 큰 수에서 점점 점점 내려가고 있잖아, 얘는. 여기는 1부터 쭉 올라가는 상황이지만. 그러면 순서쌍은 이렇게 하나, 둘, 셋, 점점점점 몇 개? K 되니까 요 개수는 K개. 니은도 맞는 말이네. 그래서 기역도 맞고 니은도 맞는 말이고. 자, 다음 디귿 계산을 해봅시다. 조금 내려가지고 한번 계산해보자. 요 개수가 한 개가 되도록 해야 된대. 개수가 한 개. 지금 니은 같은 경우는 이 개수가 K개 나오는 식이 이런 식이었단 말이지. 자, 이 개수가 한 개가 되도록 하는 두 자리 자연수 M의 개수. 뭐 A, B 순서쌍이 한 개만 나온다는 소리인 거지. 요렇게 되도록 하는 두 자리 자연수 M의 개수는 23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자, AM은 디귿 왼쪽에 봅시다. 2의 A승 이 B분의 M이랑 같은 거. 그래서 즉 M은 2의 A승 곱하기 B의 형태가 돼야 되지. 맞지? 자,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순서쌍은 여기 A 들어가는 거랑 B 들어가는 거는 자연수가 되는 거잖아. 맞지? A, B 이렇게 나타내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B가 만약에 짝수가 되면, B가 짝수면 B라는 애가 뭐 2 곱하기 안 쓴 거 뭐 B 다시라 하자. 2 곱하기 B 다시 형태가 될 거지. 그러면 여기 적혀 있는 M은 2의 A승 곱하기 2 곱하기 B 다시가 되고, 요게 요 두 개가 지수 계산이 되면서 얘는 2의 A 플러스 1승 곱하기 B 다시 형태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여기서 나오는 순서쌍은 A 플러스 1, B 다시라는 A 플러스 1, B 다시라는, 자, 위에 거는 얘를 만족하는 A, B라는 순서쌍의 개수인 거잖아. 그러면 A, B라는 순서쌍의 개수가 한 개가 나왔는데 B가 짝수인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순서쌍도 덩달아서 나오게 되겠네. 그럼 아무리 못해도 두 개가 나온다는 소리잖아. 얘 한 개 나오면 이게 덩달아서 나오니까 B가 짝수인 상황은 안 된다 이거야.
그렇게 되려면 일단은 이 b의 상황이 뭐가 돼야 된다? 홀수. 짝수는 일단 안 되니까. 그럼 자, b의 상황을 다시 한번 볼게. 이 식을, 여기 있는 이 식을 b의 상황대로 한번 쭉 바꿔서 써보면 b라는 애는 2의 a승분의 m 요렇게 된다는 말이지, 맞지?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k가 한 개만 존재해. 2의 a승이 아니고 이제 k로 일단은 a라고 똑같이 쓰면 안 되지. 자, 여기를 a가 아니고 k라고 좀 쓸게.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k가 한 개만 있어야 된다잖아. 맞지? 요걸 만족시키는 k가 한 개만 있어야 된대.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k는 당연히 1밖에 없는 거지. 맞지? 그러면 k가 1이니까 m은 2 곱하기 b의 형태란 말이지. 근데 위에서 짝수는 안 된다 했어. 그럼 요 b는 뭐가 돼야 돼? B 자체가 홀수가 돼야 되니까 이 m의 형태는 2 곱하기 홀수의 모양이 되는 거야. 2 곱하기 홀수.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자. 여기서 이제 계산하기 전에 일단 당연히 2의 a승은 b분의 m을 만족시키는 요 자연수 ab의 순서상 이 몇 개, 한 개가 되도록 하는 요 두 자리 자연수 m의 개수를 구하고자 하는 건데 짝수는 지금 안 되는 상황이었어. 그러면 b가 홀수인 상황에서, 즉 b라는 게 2의 k승분의 m, 요게 딱 한 개가 돼야 된대, 맞지? 자연수 k가 오직 하나만 존재해야 되니까 그 k는 당연히 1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럼 여기 2의 1승이니까 양변에 2를 곱해서 m이라는 친구는 2 곱하기 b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근데 2 곱하기 b에서 b가 뭐였지? 전제 조건이 홀수였단 말이지. 그러면 2 곱하기 홀수면서 얘가 두 자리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2 곱하기 1, 2 곱하기 3은 지나가고 2 곱하기 5, 2 곱하기 7, 2 곱하기 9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래서 2 곱하기 50을 하면 세 자리, 2 곱하기 50은 또 짝수니까 안 되니까 2 곱하기 49까지 되겠네. 전부 다 2 곱하기 얼마, 2 곱하기 얼마, 2 곱하기 얼마, 점점점, 2 곱하기 얼마, 이게 m의 개수인 거야. 그러면 5부터 49까지, 즉 1, 3 이렇게 있으면 요거 홀수 개수 몇 개? 25개. 근데 1하고 3 제외했으니까 요거 홀수 개수 몇 개입니까? 홀수 개수 23개.
자, 디귿 보기 한번 볼까? 이렇게 되도록 하는 두 자리 자연수 m의 개수는 23이다. 그래서 디귿 맞는 말입니다.